안녕하세요. 박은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국투자증권에서 상장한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이티엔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본 상품은 지금과 같은 박스권 장세에서 지수 상승 시 코스피 선물 상승률 플러스 알파 수익이 나는 상품입니다. 이 초과 수익의 배경은 기초지수의 전략에서 나오는데요. 기초지수는 한국거래소에 상장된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지수로 기본적으로 코스피 선물을 보유합니다. 여기에 옵션 만기일 기준 오 퍼센트 외가격 콜옵션 최근 월물 두 종목을 매도함으로써 그 프리미엄을 수취하는 이른바 covered call 전략을 추구합니다. 즉, 코스피 지수가 월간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는 전 구간에서 지수 상승률 대비 초과 수익 달성이 가능합니다. 만기는 삼 년으로 만기까지 보유한 투자자는 만기 상환금액 결정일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의 지표가치, 즉 기초지수 수익률에서 재비용을 제한 금액을 만기 상환금액으로 수취하게 되며 만기 이전 언제라도 매매가 가능합니다. 재비용은 연간 영 점 오칠 퍼센트로 현재 상장되어 있는 ETN 열 종목 중 최저 수준의 비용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이월 현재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이티엔은 일월 콜옵션 이백육십이 점 오와 이백육십오 두 종목을 매도한 포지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선물과 옵션 매도 증거금을 제외한 현금이 씨디금리로 재투자되고 이 재투자 수익 역시 기초지수와 ETN 초과 수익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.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이티엔을 지난 이천십삼 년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말까지 보유한 경우 코스피 이백은 삼 점 구육 퍼센트 상승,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는 삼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하는 데 반해 저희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이티엔은 사 점 오칠 퍼센트 상승으로 지수 상승률을 아웃퍼폼합니다. 만약 예상과 달리 지수가 하락했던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십사 년 이월 사일까지 코스피 지수가 칠 퍼센트 하락하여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가 육 점 삼사 퍼센트 하락한 데 비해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이티엔을 보유한 케이스에서는 육 점 영칠 퍼센트 하락으로 손실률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반면 지수가 급등하는 구간인 이천십삼 년 칠월부터 시월까지 보유한 경우라고 한다면 지수 상승률이 십일 점 삼칠 퍼센트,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는 십 점 팔팔 퍼센트인데 반해 ETN 상승률은 구 점 오팔 퍼센트로 수익이 다소 줄어드는 단점이 있지만 매 옵션 만기일마다 옵션을 롤오버함으로써 수익이 제한되는 부분은 길게 지속되지 않게 됩니다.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이티엔은 코덱스 이백, 타이거 이백, 케이스타 이백 등 코스피 이백을 벤치마크로 하고 있는 ETF 투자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상품입니다. 코스피 이백을 벤치마크로 하고 있는 이티에프의 경우 코스피 이백과 유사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해당 주식을 운용하며 그 성과에 연동하여 가격이 산출됩니다. 즉 주식 매매 비용과 운용 성과에 연동하여 추적 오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품입니다. 그러나 저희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이티엔은 박스권 내에서 지수 상승 시 코스피 선물 상승률 플러스 옵션 프리미엄이 늘 발생하며 보유 기간 동안에 옵션 매도자가 갖는 시간가치 수익이 추가로 발생합니다. 또한 현물이 아닌 선물에 연동되어 있어서 증거금을 제외한 현금의 단기 자금 운용 수익도 발생하고 이 모든 수익을 추적 오차 없이 투자자에게 지급하기로 약속한 상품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이월 현재 이티엔이 상장된 지 한 달이 채 안 된 상황으로 본 상품의 일평균 거래대금은 팔백이십 주 정도로 크지는 않습니다. 다만 유동성 공급자 엘피가 실시간으로 지표가치 금액 위아래로 호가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은 풍부한 상황이며 스프레드도 ETN 호가 단위인 오 원으로 최소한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지수 변동성 하락으로 투자자들의 기대 수익률 역시 시중금리 플러스 알파 수익으로 낮아진 상황에서 지난 오 년간 코스피 이백 지수가 십삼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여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가 십구 점 사 퍼센트로 지수 대비 아웃퍼폼한 성과를 보일 때 저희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이티엔은 이보다 약 십오 퍼센트 포인트 높은 삼십삼 점 구육 퍼센트 수익을 보였습니다. TRUE 코스피 선물매수 콜매도 종목번호 오칠공공공일 ETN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